이렇게 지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한 열흘 정도 됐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상토에 이렇게 해놓은 것들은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그만한 텃밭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상토에 해놨는데 이건 안 나왔네. 상토에 나온 것 굉장히 되게 많이 나왔네. 뿌리도 벌써 나왔고, 예. 상토에 나온 거는 뿌리도 막 나오고, 그죠? 뿌리가 이렇게 좀 나왔죠, 그죠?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흙에 맨땅에 사는 것보다 흙을 약간 이렇게 덮어주는 게 확실히 뿌리가 더 싹이 더 빨리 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한번 캐볼까? 이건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이거 봐봐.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이거는. 이렇게 해갖고 며칠 더 있다가 아마 8월 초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비가 와서 탄 곳은 저희가 로타리도 못 치고 한 곳만 지금 로타리를 쳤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요. 야, 감자 캐고서 한 20일 좀 넘었는데 완전 풀밭. 지금 이제 가을 감자 심으려고 지금 로타리 치고 있는데 완전히 <laughs> 야, 풀이 이렇게 빨리 자랐어요. 저쪽에는 지금 안 쳤는데 아직 이쪽 나무, 저 나무 뒤쪽으로는 완전히 풀밭, 완전히 풀밭. 지금 이제 가을 감자도 지금 여기가 한 1000평 좀 넘는데 한 1200평, 1300평 정도 되는데 지금 가을 감자 이제 감자 전용 비료 지금 7포 뿌렸어요. 7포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로타리 친 다음에 며칠 전에 비가 와갖고 땅이 아주 로타리 치기에 딱 좋게끔 아주 촉촉해요. 여기가 원래 황토 땅인데도 여기 우분을 갖다가 워낙 많이 벗던 데라서 흙이 지금 약간 거무스름해요. 땅 파보면 뭐 거의 완전 소똥이 그냥 숙성된 소똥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감자 전용 비료 지금 7포 뿌리고 지금 로타리 치고 내일 정도 돼서 이제 관리기 갖다가 비닐을 씌울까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아, 참 진짜 풀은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야, 풀이 어쩜 <laughs> 이렇게도 많이 났을까. 야, 이 밭에 감자 캐고서 난 밭인데도 이렇게 트랙터가 싹 지나간 자리에 양쪽으로 풀이 어마어마해. 이쪽으로 지금 이게 전부 다 감자 캤던, 송로는 홍심 감자 캤던 밭인데 지금 이쪽에는 다 로타리를 쳐가지고, 이런 밭을 갖다가 <laughs> 지금 극명하게 갈리네. 극명하게 다. 이 밭을 갖다가 지금 로타리를 친 거니까. 아, 일단 한번 달려봅시다. 야, 아, 비늘 요만큼 관리기로 씌우는데, 아, 여기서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 여기 요만큼 씌웠는데 이쪽에도 다 씌워야 되는데, 아, 지금 이거 밤에 선선해가지고 아주 씌우기 딱 좋은데 아주. 결국 요만큼 씌우고서 내일 아침에 와야 돼. 시동 걸다가 어깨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 참나. 아, 요렇게 선선할 때 씌우면 일이 좀 덜 힘든데, 아, 내일 아침에, 아, 근데 내일 아침에 또 이게 시동 걸릴지 안 걸릴지 모르잖아. 아, 여기서 이제 저쪽으로도 지금 다 씌워야 되는데 이거 큰일입니다. 하여튼 저쪽으로도 지금 다 감자밭 이제 한 곳은 이렇게 로타리를 다 치고 이렇게 비닐까지 씌웠는데, 다른 한 곳은 며칠 전에 비 온 것 때문에 오늘 관리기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을 씌우려고 그랬는데 할 수가 없어요. 질어서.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마무리, 오늘 마무리 이쪽 한 곳에만 지금 마무리를 하려고, 여기는 풀이 워낙 많이 났기 때문에 이 비닐 감자 심고도 이 헛골에 풀이 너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풀약을 좀 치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라쏘라고, 라쏘인데 요거는 이제 그 헛골에다가 풀을 이렇게 이 약을 뿌리게 되면 씨앗이 이렇게 발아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쳐놓으면 나중에 제초제를 여러 번 치는 것보다 미리 이렇게 방제를 한번 해놓으면 확실히 풀 잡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제초제용 저체제 전문 통입니다. 이거는 충전 분무기인데 이걸로 해서 풀약을 갖다가, 풀약 라쏘를 갖다가 사전에 방지를 하려고, 풀 예방을 하려고 오늘 연매 11월 사전에 방지를 하려고 오늘 이렇게 사전에 방지를 하려고 풀약을 갖다가 오늘 라쏘를 갖다가 여기에 풀과의 전쟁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감자 어느 정도 싹이 트면 한 8월 초나 그 정도 돼서 가을 감자를 갖다가 파종할 예정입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